자, 가우스. 자, 마이너스 n, n부터 이렇게 x가 n 더하기 1이야. 이때 n은 정수야. 그럼 가우스 x는 얼마야?
N.
N이죠. 언제나 n, n 더하기 1 이 사이에 x가 이렇게 있으면 값은 언제나 여기 위치야. 알겠지?
네.
이게 n이야. 그러면 만약에 가우스 x가 p야, p. P는 정수. 이거 2면 p는 범위가 뭐야? X는 범위가 뭐야? P, P 더하기 1.
빼기 1부터?
이렇게 됐지? 됐지? 응. 자, 그러니까 언제나 여기서 요 사이를 항상 가우스는 얼마야? 플러스 1 크기로 잘라놔야 돼.
아, 그럼
그래서 1부터 x가 어디 2까지. 그 다음에 2보다 크거나 같고 x가 3보다 작고 이렇게 이렇게 잘라놔야 돼요. 알겠죠?
네.
이때 가우스 x는 얼마야? 1이고 이때 가우스 x는 2죠.
네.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3x 빼기 가우스 x는 이때 1이 됐으니까 1은 2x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지.
네.
1 그렇게 해서 x의 2x 제곱 빼기 3x는 0이니까 x는 0 또는 얼마? 2분의 3이지.
네.
X로 묶으니까 2x 빼기 3이니까. 그지?
네.
그래서 얘는 안 되지. 요게 답이죠.
아.
범위가 이것이니까. 그 다음에 요때 이제 요 경우에 대해서 가우스가 2니까요. 여기 2 집어넣고 여기는 2의 제곱 이렇게 집어넣으니까 3x 빼기 2는 2x 제곱 빼기 4 이렇게 해서 2x 제곱 빼기 3x 마이너스 2는 0이어서 2, 2, 1, 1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그래서 x는 2 또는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얘는 안 되고 얘만 답이 되겠지. 그 답은 뭐야? X는 2분의 3 또는 2 이렇게 답이야. 두 개. 알겠지?
끝이에요?
응. 눌러.
50분.